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에서 가장 빠르고 비싼 트론 오토바이 vs 트론 제트기. 오늘 저와 앨리스가 트론 오토바이와 제트기를 체험해 볼 건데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이거 뭐예요? <laughs>
어둡길래 제가 한번 설치를 했습니다.
아, 이분 트론을 잘 모르시네. 아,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오늘 저희가 탈 트론 오토바이랑 이 제트기가 자체적으로 빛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상한 소리 내지 마시고요. <laughs> 자, 오늘 오토바이랑 제트기 둘 중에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제트기요.
그럼 난 오토바이.
<laughs> 아니요, 제가 오토바이 할래요.
<laughs> 그럼 난 제트기.
아니요, 저는 둘 다 가질래요, 그냥. 아, 화내지 마세요. 일로 오시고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네, 램램 스킨이 멋있다라고 생각 드시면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거든요. <clears throat> 자, 저는 만약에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에 이 트론, 이 이동수단이 생긴다면은 저는 이것만 타고 다닐 거예요. 자, 일단 오토바이는 여러분들 총 4대가 있는데 한번, 네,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앨리스님.
네.
자, 보세요. 이거 일단 던져볼게요. 이렇게 눈에 파묻혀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눈 좀 이따 여기만 없애고. 네, 던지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이거든요. 약간 뭔가 약간 단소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와, 뭐야?
자, <clears throat> 한번 소환해 볼게요. 우클릭하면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와, 봤어? 방금 소환되는 거?
소리 쩐다.
그치? 자, 여러분들 이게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소환하려고 하는데 이게 동시에는 소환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먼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형 먼저 일단 봐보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네, <clears throat> 거의 미래의 오토바이 같죠?
한 2200년대 오토바이 같다.
오, 뭐야. 이거 타니까 저는 투명이 됐어요.
오, 오.
오! 한번 일단 앨리스님 저부터 한번 좀 달리고 와볼게요. 여기 가만히 계세요.
예. 오, 짱 빨라.
우와, 오! 오! 와!
뭐야, 뒤에 뭐 생긴다.
<laughs> 우와! 뒤에 빛이 나! 이게 뭐야? <laughs>
와, 뭐야. 나도.
오!
어우!
난, 터진 것 같은데?
오, 터져. 예, 여기 부딪혀서 터져버렸어요. 제가 운전이 좀 미숙해가지고. 앨리스님 한번 운전해 보실래요?
예.
제가 볼 때 앨리스는 10초 안에 터집니다.
아니요.
자,
베스트 드라이버.
베스트 드라이버. 자, 이거 소환해서 그냥 우클릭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빛나게 하려면은 우클릭에 타서 우클릭 한번 하시면은 됩니다.
네.
앞에 오토바이 여기 바퀴 쪽 우클릭 한번 해보세요.
바퀴 쪽?
아니면 이쪽 앞에 쪽. 됐네, 됐네.
오!
자, 하고 우클릭 한번 누르시고 컨트롤 쭉 누르시면은 이제 빠르게 달려갑니다.
오!
<laughs> 진짜 못해. 아, 죄송합니다. 자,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아, 그리고 왜 빛나게 안 하셨어요? 그 우클릭 한번 하면 되는데, 빠르게 달리면. 근데 빠르게 달리기 전에 이미 터져버려가지고. 자, 두 번째 거 한번 봐볼게요. 자, 두 번째 거 이것도 뭐 외형은 비슷하네요. 자, 주세요.
저 안 먹었는데?
아, 그래요? 다시 꺼낼게요, 그러면. 자. 와, 약간 좀 다르게 생겼네요, 여러분들. 아까랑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일단 색깔은, 어휴, 바퀴가 뚫려있어, 여기는 안에.
여기가 뚫려있다.
와, 이거 뭐야? 일단 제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탔고요.
가자.
자, 일단은 활성화 시켰고요. 이게 앞에 그 게이지가 차잖아요. 이 게이지가 약간 다이아 색깔이면은 이게 빛이 나오는 거고요. 우클릭 한번 다시 해서 하얀색이 나오면 빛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자, 파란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 와, 얘가 더 빠른 것 같아! <laughs> 이거 뭐야? 야, 잠깐만! <laughs>
<laughs> 어디 사라졌어.
야, 얘가 더 빨라. 얘가 더 빨라요, 일단은. 한번 타보실래요?
예.
오케이. 근데 재밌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해외 제작자분이 만드신 데이터 팩인데 여러분들도 이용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원본 동영상이랑 이거 다운로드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그 무슨 파워레인저에서 그 블랙 같은 애들 있잖아요.
네. 네.
변신하는 애들.
아, 블랙이 아니라 실버 아니야, 실버?
블랙. 나도 간다!
자, 터집니다. 5, 4, 5, 빛나는 거 봐. 3, 5, 2, <laughs> 터졌나 본데?
안 터졌어!
어디 갔어? 터졌네요. <laughs>
<laughs>
응, 터졌고, 저한테 오세요. 저희 일단 체험해본 다음에, 다음에 한번 다 체험해보고 다시 한번 타봅시다.
와, 근데 진짜 빠르다.
이게 주차하기가 힘들어.
오토바이인데,
자, 다음에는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오토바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
자, 세 번째 거는 아까 첫 번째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 여기가,
근데 이게,
아니야, 여기가 바퀴 앞쪽에 뭐가 이렇게 세모난 모양이 생겼어.
아, 조금 다르구나. 그럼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여기도 좀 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게 더 빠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활성화 좀 시키고요. 뒤로 달려야겠다.
오!
와! 와! 오! 오! 아우, 잠깐만, 이거. 와.
뒤에도 응.
이거 빛을 활성화 안 시키고 한번 달려볼까요? 이거 저희 더 어둡게 합시다. 더 반짝반짝 잘 보이게. 더 어둡게.
이거 그거는 안 돼요? 색깔은 못 바꿔요?
색깔은 못 바꾸는 걸로 알아요. 이거
아, 아쉽다. 이 색깔 내 거 색깔로 바꾸고 싶었는데.
잠깐만요. 제가 한 번만 더 타볼게요. 아, 상관은 없구나. 빛나는 거랑 아닌 거랑. 자, 일단은 앨리스님은 세 번째 거는 그냥 타지 마시고 바로 네 번째 걸로 가볼까요, 저희?
터졌네?
<laughs> 자, 네 번째 걸로 한번 가볼게요.
예.
네 번째 거 먼저 타게 해드릴게요, 대신.
오.
이거 뭔가 얘는 색깔 달라. 얘는 하얀색이야, 뭔가.
오! 오, 아.
한번 해볼게요.
오!
우와! 오, 얘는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멋있어. 자, 이거 진짜 타요?
예, 타시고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네, 준비되셨으면은 아까 탔는데?
안 타죠.
아까 방금 탔어 지금.
저 조종 못해요. 제가 소환한 거 아니라서 그런가?
아, 그럼 제가 탈게요. <laughs> 갔다 올게요. 오!
어이없어.
와, 얘 엄청 빨라. 얘 엄청 빨라. 잠깐만, 얘 엄청 빨라. 아, 이게 평지가 아니라서 살짝 달리는 게 좀 힘든데 저희가 한번 해보고 마지막 달리는 건 평지맵 옮겨가서 한번 달려볼까요?
예.
네, 일단은 그러면은 이거는 넘어가고 저 이제 아까 말한 제트기 한번 체험해볼게요.
제트기 궁금하다, 제트기.
제트기는 제가 봤는데 바로 타야 됩니다. 이게 안 그러면 없어져요. 자, 그 제트기로 변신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헐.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더 빨리 타야 돼요. 이거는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한데, 자, 여기 좀 올라갈게요.
우와.
좀 올라가자.
엄청 멋있다. 뭐야?
자, 진짜 멋있죠?
헐.
자, 여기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갑니다.
예. 우와, 오.
자, 여러분 탔어요. 자, 속도 엄청 빠르고요.
오!
아, 이게 얘는 빛을 내면은 좀 속도가 줄어드네.
와, 근데 멋있다.
우와, 생긴 거 대박. 얘 터진 일도 없어.
오.
자, 꺼볼게요. 이거 하면 더 빨라, 더 빨라.
어디 갔어?
와, 맵 로딩이 오히려 느려. 얘가 엄청 빨라가지고.
없어졌어.
다시 갈게요.
순식간에.
그리고 아, 이게 트론이 약간 빛 나오는 거를 좀 끄면은, 키면은 좀 느려지는 건가?
저기로 에너지를 쓰나봐.
돌아왔습니다.
아, 멋있다. 생긴 거 봐.
착지할게요. 착지됐어요. 저절로 다시 돌아왔네요. 좋아요. 한번 타보실래요? 한번 타보세요.
네.
여기서 잘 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 우클릭 허공에다가 그냥 하시면 돼요. 땅에다 안 해도 돼요. 허공에다 타세요. 달려! 오, 잘하는데? <laughs> 오, 뭐야? 뭐야, 왜 잘해?
잘해!
우와. 우와, 되게 멋있다. 글씨 써주세요. 구독이라고. 그럼 사람들 구독 많이 눌러줄 듯?
구,
예, 잘 봤습니다. <laughs> 이거 한번 아침으로 한번 바꿔볼까? 잘 보이려나 그래도? 그래도 보이네, 빛은. 신기하다. 그러면은 13,000.
태양도까지!
확실히 밤이 낫네요, 여러분들. 밤으로 하고 한번 이거 밝기를 완전 어둡게 해볼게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와, 완전 밝기도 어둡게 하니까 잘 보여. 완전 멋있어. 오, 이제 내려오세요.
박아.
자, 내려오시고, 아, 터트리셨네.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제트기랑 한번 오토바이랑 이제 평지맵 가서 한번 비교를 해볼 거고요. 그 전에 여러분 이런 것도 있습니다. 바로 트론 디스크.
뭐야?
자, 여기 있는 북극곰이한테 좀 미안하지만 아니다.
나도.
그냥 좀비한테 하자. creeper나. 자, 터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저기 있다.
자, creeper 한번 날려볼게요. 어?
<laughs> 아주.
죽었다, 죽었다. 자, 앨리스님 한번 서보세요. 게임 모드 풀고.
아.
오, 나 양손으로 들었어. 핵 멋있다. 갑니다잉.
게임 모드 서바이벌.
갑니다잉.
네. 오!
<laughs> 돌아왔어, 다시.
순식간에.
아, 이게 돌아오는구나.
저도 주세요.
오!
나도!
와, 돌아와요, 이렇게. 아, 이게 우클릭 한번 다시 누르면 돌아오네. 제가 아까 명령어 드린 거 치시면 돼요.
와. 아,
자, 한번 다시 날려볼게요. 하고, 돌아오렴. 오케이. 와우!
죽었다.
와우! 대박!
나도 양쪽으로. 오!
이거 하고 우클릭 이거 엔더맨도 설마? 아, 엔더맨. 뒤에는 저 토끼가 맞았어.
오, 없어졌어.
역시 엔더맨은 잡기 좀 힘드네요.
먹어주고 돌아오고. 와, 대박. 멋있네. 이것도 빠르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오늘 메인은 그래도 오토바이랑 제트기니까 좀 더 많이 달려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평지맵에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지맵으로 여러분 한번 옮겨가 볼게요. 뿅! 자, 여러분들 저희가 평지로 넘어왔고요. 한번 체험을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음껏 한번 달려봅시다. 아까 저는 이거 한번 해볼까? 다시? 세 번째 거?
오.
갔다 올게요.
예.
여기 계셔주세요. 우와, 얘 엄청 빠른 애였어.
짱 빨라?
잠깐만. 아, 내가 버려버렸어, 쟤를. 잠깐만. 짱 빨라. 진짜 빨라. 그럼 마지막 거.
얘 그거 해야 되나? 시간 세면서.
아니, 아니, 그냥 잠깐만. 쟤를 한번 없애야 돼. 죄송. 한번 갔다 올게요. 얘도 엄청 빨라! 와, 얘 터져버렸어. 한번 달려보세요. 이거 진짜 빠르거든요. 그냥, 예.
주세요.
이거 그냥 그걸로 해보세요. 그 오른쪽 활성화 시키지 말고 그냥 달려보세요. 갔다 오세요. 컨트롤 꾹 누르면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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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청 빠르지?
아까 이렇게까지 이렇게 된 거는 못 봤는데.
다시 돌아와 주세요. 근데 어딘지 아시겠나요? <laughs> 이거 한 번에 몇백 블럭을 가, 이거.
일자로 가, 그럼 괜찮아요.
돌아오면 인정한다. 베스트 드라이버.
<laughs>
<laughs> 제가 한번 여기서 한번 달려볼게요. 한번 봅시다. 자, Y 0이었어요. 아까. 아, X 0이었어요. 와, 지금 여러분들 10초도 안 돼가지고 500블럭 거의 왔거든요.
와우.
이거 걸리면 터지는구나. 갈 때도 이거 타고 가야지. 이거 키고 가자.
돌아올 수 있을까?
자, 돌아갈게요. 일로 가면 아마 나올 거예요. 확실히 이거를 꺼야지 더 빠르네.
아야.
여기다.
오!
어!
<laughs> 너무 빨랐어. 오!
와, 이거 날개도 열리네. 대박.
와우.
없애야 되니까 없애고요. 이제 여러분들 한번 제트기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제트기
제트기.
암으로 바꾸고, 저번에 말 쌓고 올라가서, 자, 제트기 <clears throat> 갑니다잉.
예.
와.
얘는 뭐 아까랑 뭐 다른 건 없는데, 자, Y 지금 아까 0이었어요. 와, 이거 오토바이랑 제트기랑 이거 계속 풀속도로 내면은 오토바이도 빠른데 비슷할 것 같은데 속도는?
그 정도예요?
네.
이거 그거 이만큼 갔어요, 지금.
네?
좌표.
아, 좌표 지금 봤는데 엄청 빨라요. 이거 한번 앨리스님 마무리 이제 지어주시죠. 일로 오세요.
예.
자, 한번 따라가 볼게요, 한번. 자, 제트기고요.
간다.
잠깐만요. 그거 자, 복사해서 하나만 주세요, 저. 오케이. 던져주시네. 감사. 못 받았는데 뭐지?
에?
여기다 던져주세요. 여기다. 오케이. 자, 출발해주세요.
야!
켜주세요. 같이 가! 오!
켜?
켰어. 아, 근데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 너무 빨라가지고 안 보여. <laughs>
난 돌아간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우와! <laughs> 대박.
멋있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트론 오토바이랑 네, 이제 그 제트기 얻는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게 명령어를 제가 써야 되는데 제가 그거는 대충 알려드리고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위에 뭐 4, 그리고 뭐 5, 그리고 뭐 73, 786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들어와요. 자, 이 명령어고요. 그리고 네, 제트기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멈춰주시고 하면 한번, 그리고 이렇게 치시고 4라고 치면은 이렇게 제트기가 나옵니다. 앨리스님 지금 제트기 타고 있지 않아요?
하고 있어요.
이건 좀 있으면 되네?
오!
안 되는구나. 오토바이랑 같이 된다. 한번 같이 달려볼까요? 한번 대결?
어딨어? 아.
<laughs> 이리 오세요. 자, 위에 가시고 위로 올라가시고 여기 제트기 앞으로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예.
저 태양을 바라보면서. 오케이?
예.
하나, 둘, 셋, 고! 안 보여, 제트기. 뭐야, 제트기 나보다 먼저 가고 있잖아.
<laughs>
아니, 내가 더 빨라.
아니야!
제트기 어딨어? 저기 있다. <laughs> 여러분들, 오토바이는 제트기를 이길 수가 없나봐요.
<laughs> 역시 배터리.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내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오토바이가 이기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